일단은 열쇠를 쭉 삽시다. 좋았어. 돈도 어차피 많으니까 다 사자. 어? 여긴 뭐지? 오! 오, 오케이. 오! 아, 이 유물 조각을 모아야 되나봐. 저 뭐라고 하는데? 제가 무슨 유물 같은 거 하나 품고 자고 있나봐요.
Bapanada.
어, 이것도 하나 구비를 해주고. 좋아, 아이템 다 구비를 해줬죠.
Bapanada. Mobadis.
아이템이 없고 다음에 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
Mobadis.
됐어, 됐어. 가고. 여긴 애벌레. 일단 여기서 세이브 한번 들어갑시다. 이 친구가 이제 열쇠를 파니까 열쇠를 사자. 되게 비싸. 와. 아, 다른 것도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거. 아, 열쇠 하나밖에 안 파는구나. 마스크 쉴드. 음. 좋아, 이거 또 구매해봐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역시 이거였네. 아, 마스크였네. 이, 이 조각, 유물 조각들을 모아서 내가 그거 해야 되는 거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하나만 더 모으면 되죠. 자, 하, 마지막 하나도 여기서 팝니다. 와, 되게 비싸. 와, 내가 지금까지 모은 돈 다 털어간다. 오케이. 아, 지금 안 사도 됐었나 보네. 좋아, 이렇게 구매를 해주고. 좋아, 퀸스 스테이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맵의 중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저쪽 포그 캐니언, 포그 캐니언 쪽으로 갑니다. 저쪽에 아직 맵이 오픈 안 됐지만 저쪽에도 원래 가줬어야 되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. 자, 그럼 포그 캐니언으로 가보도록 합니다. 아, 여기 벌레였고. 이쪽에서 여긴가? 오케이, 여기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죠? 자, 여기는 맵이 현재 없어요. 그래서 자력으로 현재 돌아다녀야 돼. 일단 여기 은행.
이 할머니가 은행을 운영하고 있고, 여기서 이거 조심해 줍니다. 해파리는 늘 조심해 줘야 되죠. 저번에 여기 왔을 때 정말 어? 난리가 났었지. 아, 왜 이거 벽을 못하냐? 첫! 자, 큰 녀석 터트리면 난리 납니다. 조심해 줘야 돼요. 이것은 대시로 피해줘! 어! 저렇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작은 녀석들만 제거를 하고 큰 녀석들은 웬만하면 건들지 않는 게 좋아요. 와, 나 진짜 돌았다 얘네. 아씨, 뭐 한 대 칠 때마다 밀려나냐? 됐어, 회복해. 자, 이 벌레들 조심해주고. 아, 물에 들어가도 괜찮나? 실험 한번 해보자. 일단은 여기 올라가서 돈도 좀 먹고요. 이렇게 돈 먹고. 아, 죽네. 아까 거기만 이제 특별한 곳이었죠. 여기 보니까 약간 소다수 같은데? 자, 그렇다면 저기 안 되는 거 알았으니까. <clears throat> 아, 목이 아프다. 목 아픈데 너무. 오늘 방송은 좀 잠잠히 하도록 할게요. 갑자기 목이 너무 아파서. 오케이, 빨리 가지고. 소리를 못 지르겠다. 어, 일단은 저기 옆으로 가는 길이 하나 있거든요. 일로 한번 가보죠. 여기 한번 와줬던 것 같은데? 그래, 여기 왔었어. 여기는. 여기는 한번 왔던 곳이긴 한데 한 번 더 이동을 해보죠. 아, 여기 빠지면 죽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와, 저 전기 애들은 뭘까? 이 위쪽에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? 보스인가? 아, 여기 쉴드. 그래, 쉴드. 쉴드 채워줍니다. 쉴드 세 칸이나 채워주고, 여기서 아이템을 먹었었죠? 아이템을 먹었고, 오케이, 아래로. 아, 안돼! 아, 내 아까운 쉴드! 여기도 맵이 없어. 아, 이전에 여기 미로 아니었나? 어, 오케이. 여기 뚫어주고. 뭐가 있나, 여기? 이건 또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? 오케이, 여기.
아, 여기 이게 막혀있죠? 아, 그래. 이것 때문에 지금 못 지나가. 이게 뭘 하려고 해도 지나갈 수가 없네요. 뭐 팔을 쏴도 안 되고. 일단 요 녀석들 잡아주면서 피해복 좀. 어, 여기 들어갈 수가 있죠? 오, 좋습니다. Overgrown Mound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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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 조심. 와, 얘는 찌르는 애들이었네. 찌르는 애들 조심해줍니다. 갑자기 빠르기, 빨리 달려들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. 나 앞으로. 아, 여기 한 개야. <clears throat> 이 다음으로 현재 못 가죠. 일단 올라가 봐요. 아, 뭐야, 막혔어. 야, BJ 왜 이렇게 격렬해졌냐? 잡아, 잡아. 첫! 아, 나 정말. 첫. 어, 야, 이거. 와, 나 환장하겠네, 진짜. 아니, 뭐야! 잠깐만. 어, 너, 너, 너. 야, 피해복 좀. 와, 이거 말도 안 돼. 어! 오지마! 피해복. 와, 몬스터를 다 잡아야 되는 퀘스트였나봐. 이렇게 피 먹어주고. 들어와. 짜식아. 짜식아. 아, 너, 너, 너. 어, 오케이. 여기 쇼컷 뚫어줘요. 뚫고 다시 올라가 보자. 어, 얘 버그 걸렸나봐. 안 죽어. 후치. 아하, 여기 아이템 있었군요. 자, 돈 먹어줍시다. 사백 원. 돈 많이 벌었다. 여기서 이렇게 체력 회복. 와, 저건 뭐냐? 오! 오케이! 할로윙 어쩌고 저쩌고. 위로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소울을 터트린대요. 어? 아, 점프하고 A 버튼을 누르고 이러고 있으면 뭔가 내 주변에 터트리는 뭐 그런 스킬을 배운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얼마나 좋은 스킬인지 모르겠는데 써볼까? 아, 못 써. 오케이. 뭐가 달라지는 거야? 일단 마나 좀. 이 쓰기가 좀 약간 버겁네요. 점프해서 A 버튼을 누르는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지금 살짝 보니까 점프해서 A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저 기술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. 아닌가? 오케이. 아, 위쪽 친구들을 공격을 하는 거구나. 야, 이거 위로 공격하는 거는 게임패드가 훨씬 낫겠는데? 자, 여기서 조심해주면서. 음, 그 다음에 이쪽 위로 가는 길과 옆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옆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옆에는, 아, 여기도 못 가. 여기도 그 검은색 기둥 있죠? 그것 때문에 가질 못해요. 그렇다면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죠. 여기도 못 갔던 것 같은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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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떨어지면 나는 죽어! 제발! 어우! 자, 첫 번째 여기. <clears throat> 아, 여기 중간 보스가 나왔던 곳. 어, 여기로 왔네? 여기니까 지금 안 가본 데가, 음, 이쪽 끝에 한번 가보자. 아, 그때는 벽타기가 없었었지? 아, 그래서 여기를 못 갔었어요. 아, 이제 갈 수 있어. 좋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! 하나, 둘, 셋, 넷. 좋았어. 이대로만 가면 됩니다. 첫! 오케이. 이 잘라주고. 좋아. 오, 그렇지. 조각. 나이스. 자, 가면 조각 하나 얻어줍니다. 이 가면 조각을 다 모으는 게 목적이네, 지금. 오케이, 쇼컷 잘라주고요. 이쪽이었죠? 아, 일로 해서 빨리 돌아가라고? 아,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아, 그럼 뭐야? 일로 다시 가야 돼. 아! 아, 가시, 제발. 어, 어떡하지? 피를 아껴야 되는데. 제발, 이번에 맞으면 죽어서 다시 되돌아 간다구! 아, 피 회복해주는 거 없나? 아, 너가 있구나. 정말 다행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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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. 오케이, 피회복. 휴. 자, 유물 하나 더 발견해줍니다. 지금 거의 다 맵 끝에 왔죠? 아, 뭐, 이게 되나? 아, 아, 지금 마나가 없구나.
지금 이쪽 건너편으로는 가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일로에서 가보려고 했는데 지금 막 누르는데도 안 가지네요. 아비가일님 어서오세요. 오리 느낌의 게임을 또 하시네요. 이거 너무 재밌어요. 진짜 재밌어. 오리 앤 더 블라인드 포레스트처럼 나를 뭔가 매우 화나고 어렵게 그렇게 만드네요. 게임 난이도도 진짜 적당한, 진짜 딱 오리 앤 더 블라인드 포레스트처럼 그런 난이도의 게임이에요. 약간 어려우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컨트롤만 잘 한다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. 쯧, 쯧. 문제는 영어 언어의 장벽이 있지요. 그렇지, 그렇지. 좋았어. 여기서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? 음, 저쪽 끝에는 지금 못 가는 것 같고 맨 위에도 아마 못 가겠죠. 그렇다면 일단 애벌레 타고 이동을 하자. 여기서 이쪽이네요. 여기를 안 가봤단 말이야? 토토사이 아재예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어허, 아, 나 진짜 이거 뭐냐? 어! 어, 아. 안녕하세요. Are you hunter like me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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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어, 어, 뭐라는 거야? Stack to understand 이해하지 못하겠어? 내 저널. 그러니까 자기는 킬러라고 하는 것 같은데 헌터를 매우 싫어하는. 어, 고마워요. 뭐지? 오케이, Hunter's Journal. 아, L 버튼인가? L 버튼인가 I 버튼을 누르면 뭔가 나오는 것 같은데? I 버튼인가? 아, 저널. I 버튼 눌러서 저널로 가면, 아, 이런 거. 와, 몬스터 컬렉션을 이렇게 다 알려주네요. 내가 지금까지 봤던 몬스터들 다 나왔죠? <clears throat> 얘네들을 다 만났어, 지금까지. 안 만난 친구가 없는데? 자, 됐고. 그 다음에 저쪽 위쪽에, 가운데 위쪽에 막힌 길. 저기도 안 가봤으니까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죠. 안 뚫어준 거 최대한 뚫어주면서 이동하고. 자, 저. <clears throat> 어, 한참 가야 되네. 둘. 오케이. 와, 이제 두 방이다. 얘는 원래 세 방이었는데. 저 터지는 거 늘 조심해줘야 됩니다. 추가, 추가 임마. 오케이, 저널 업데이트.
아, 잡은 애들만 컬렉션에 나오는가 봐. 아차, 아차차. <clears throat> 일단 이쪽에. 아, 애벌레. 아, 애벌레 여기 있었구나. 와, 애벌레 찾기 진짜 힘들다. 자, 이것도 잘라주고요. 가는 길 없고. 오! 안경 발견. 아, 여기에 원래 지도 주는 아저씨가 있었구나. 아, 제가 여기로 진작에 와서 맵을 구해줬었어야 되네요. 그러니까 맵을 돌아다니면서 구해줄 수도 있고 게임 머니로 해서 구매를 할 수도 있었어요. 아, 이런 거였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쪽이네요. 이쪽으로 그때 못 갔었죠. 벽타기도 없어서. 헉, 좋아. 오, 여기 맵이 없어. 그때 여기 한번 왔었나요? 아마 왔었었는데 비지엠이 없어가지고 너무 무서워서 그냥 돌아갔던 걸로 기억하는데. 오케이. 오, 야, 가시 떨어지는 거 봐. 야, 잡아. 어, 그래, 돈이야. 그렇지. 자, 돈 먹어주고 여기서도 세이브 구간을 한번 찾아봅시다. 오, 가시 조심. 오케이, 여기도 돈. 아까 위에서 발견했죠? 냠냠. 먹고, 헛쯧. 그렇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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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오, 떨어지는 거 조심해야 돼. 어, 그렇지. 짠. 아, 뭐야. 어? 뭔 소리가 나는데? 그죠? 뭔 소리 나죠? 어? 어, 노노노노노노. 아니, 잠깐만요. 야! 어. 어. 아! 저, 저, 제발! 으하! 첫! 아, 이거 에너지파로만 써야 돼. 하! 첫, 둘. 에너지파. 얘 숙여주고. 오케이, 잡았다. 들어와. 하나, 둘, 에너지. 에너지, 에너지. 기다려. 하나, 둘, 에너지. 하나, 둘, 에너지파. 다음. 슛! 훗! 어, 야, 왜 이렇게 멀리 써? 하나, 슛! 후아! 그렇죠. 한 대 더. 그렇지. 아, 내가 맞아버렸어. 괜찮아, 괜찮아. 하나, 둘, 아, 제발. 아, 제발. 야, 훗, 슛! 잡았다. 와. 어, 겨우 잡았네. 와, 피 없다. 큰일 났다. 일단 쇼컷 뚫어주고요.
어, 제발. 어, 제발. 어, 아이템? 오케이. 블렌더 쉘? 뭔가 쉴드 같은 게 하나 생긴 건가? 자, 이 갑옷 같은 거 하나 얻어줬네요. 오, 이거는 데미지를 감소시켜주는 건가? 하여튼 좋은 아이템 하나 얻고 올라갑니다. 아, 이러지 말자. <laughs> 아, 제발 이러지 말자. 님아? 나 체력이 없거든요? 아, 어디서 고양이 소리 나. 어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뭐야, 망망 소리는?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? 그죠? 무앙무앙 소리 나죠? 아, 저기 있다! 아, 저기 있었네. 오씨, 깜짝이야. 좋았어. 아, 피해보. 아, 됐다. 아, 너 여기 있었구나. 아, 내가 구해줄게. 어, 그래, 그래. 어, 얼른 집에 가. 어, 여기 조심. 자, 돌아가면 되겠죠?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이번엔 이쪽. 아, 맵이 없어. 어, 뭐야, 여기 어디야? <gasps>